미국의 기밀 폭로 혐의로 기소됐던 줄리언 어산지가 14년 만에 법적인 족쇄가 풀리며 자유를 되찾았습니다. 다만 유죄 판결을 내린 미국 정부에 대해서는 언론 자유를 위협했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김준우 월드 리포터입니다. 폭로 전문 사이트 위키리크스의 창립자이자 미국의 보안 문건을 다량 공개해 세계의 폭로자로 불린 줄리언 어산지 그가 14년 도피 생활을 끝내고 마침내 자유의 몸이 됐습니다. 미국령 사이판 연방 법원은 어산제에게 62개월 형을 선고했지만 이미 영국 교도소에서 복역하며 그 기한을 채웠다고 보고 석방했습니다. 어산지는 2010년 미국의 국방 안보 기밀 문서를 통해 미국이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저지른 비위를 폭로했습니다. 그러자 미 정부는 어산지가 국가 안보를 위협했다며 18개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어산지는 2012년 영국 주재 에콰도르 대사관으로 피신했지만 2019년 망명이 취소되며 영국 교도소에 수용됐습니다. 그러자 최근 미국의 국가 방위 정보를 입수해 퍼트리기 위해 음모를 꾸민 혐의만 인정하기로 하고 그 대가로 석방을 약속받았습니다. 시민 단체는 어산지의 석방을 축하하면서도 미국이 무리한 기소를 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어산지의 폭로는 공익에 부합했고 언론인들이 일상적으로 하는 행위였다며 유주의 판결은 언론 자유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This is the first time in the 100-year history of the Espionage Act that a journalist or someone committing journalism, someone engaging in journalistic act has been prosecuted under the Espionage Act for essentially receiving information and communicating information. 있는 가족의 품으로 떠나며 14년간의 법적 공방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국가안보와 언론 자유의 경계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미 해결인 채로 남아 있습니다. 월드뉴스 김준우입니다.